재판소 수국열사분들을 위해서 우리 크게 세 번 만세 외칩시다. 우리 수국열사분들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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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유
우리 고교회를 대표해서
대연합 조수경 대표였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이번 윤석열 대통령 각하께서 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날 계엄을 한 것은 천만다행입니다. 정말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한 명령입니다. 하늘에서 그 대통령 계엄 명령을 하고 현 상황을 그 헌법재판소에서 이 탄핵 반대, 이 탄핵을 반대한다는, 반대하라는 하느님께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팔일 여덟 시 반에 탄핵 반대 글씨로 빨갛게 요 탄핵 반대를 내려드렸습니다.
이거 좀 찍읍시다. 이거. 문형배, 이미선, 정계선, 정정미, 선량한 국민을 유혈, 유혈 혁명으로 내몰지 말라.
정말 이것은 하느님의 명령입니다. 부처님의 명령이고 조상님의 명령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이번에 박, 저 박근혜 대통령은 그렇게 우리가 아무 죄 없는 대통령을 탄핵을 시킨 그 나쁜 무리들 지금 또 일어나가지고 민주당이, 민주당은 저게 부정선거로 당선된 사람이 많습니다.
안아줘요. 저도 안아줘요. 초콜릿이에요? 초콜릿 먹고 힘내자. 여기 참, 오케이. 금식, 금식, 금식.
제가 그 문재인 대통령 투표할 때 제가 부정선거를 한 것을 눈으로 똑똑 봤습니다.
헌법재판소 앞입니다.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반드시 이번 부정선거를 밝혀내기 위해서 대통령 각하께서 계엄을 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일 오후 여섯 시. 무궁화꽃이 아홉 개가 조각되어 있네요.
그 계엄을 한 사항은 반영이 되지 않았습니다.
조국은 역사, 역사, 단수경 십삼 일.
다시 한번 우리 헌법재판관님 여덟 명에게 말씀드립니다. 하느님이 내려보신 탄핵 반대를 또 그 박근혜 대통령 때 내려보낸 대신정로 큰 대자 몸신자 바랄정자 기로가 내려왔습니다.
아나운서예요? 사회 보는 거예요? 사회 보는 거예요?
아, 네, 국변이에요.
그때는 그렇게
어디?
국, 국민변호인단이에요.
주의하시겠습니다만 이번에는 탄핵을 반대하라는 하느님의 명령입니다.
아, 국민변호인단.
이번에는 반드시 팔 명 재판관들이 똑바로 해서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도록 탄핵
국민변호인단 금요일날 해죠, 금요일날. 금요일날 여덟 시 삼십 분.
금요일날, 네.
각하를 해서 윤석열
어, 오시잖아요. 맞죠?
저 얼굴 봤어요?
대통령께서 바로
네?
명함 좀 하나 주세요.
국정을 수행해서 전 세계 만방의 대한민국이
네, 네, 명함. 아, 저 명함은 없고,
근데 명함은 없고 뭐.
꽃피는 그날을 위해서
명함, 아니, 명함은 없고,
어.
전 세계 일 등 국가가 될 수 있도록 모든
그날 예약해뒀잖아요.
보자고요?
국민들께서 염원해주고 박수
네, 그날 오신다고. 맞죠?
어떻게 알았어요?
쳐주고 협력해주고 이번에 꼭 대통령 각하께서
어, 예약은 해놨어요. 그날 다섯 시까지 안전하게. 아유, 엉망이네.
대통령 복귀할 수 있도록
아니요.
국민 변호인단 맞아.
우리 만 국민 여러분과 전 세계
가서 여기 주머니 있어.
어, 활동 진짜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백성들이 다
이거 별로요? 진짜로?
네?
여기 별로요?
네, 유튜브 하시네요.
힘을 모아 주셔서 윤석열 대통령 각하께서 하루속히 대한민국이 세계 최강국으로
아니요, 저는 안 해요. 아, 저 국민변호인단
여기
될 수 있도록
팀장이에요.
있잖아, 여기.
도와주시기를 하나님과 조상님과 모든 국민에게 간곡히 당부합니다.
네, 네. 아, 많이 들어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세계평화
감사합니다.
네.
김한봉 스님이.
기도합니다.
재밌어.
감사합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국민 변호인단.
제가 사실 국민의힘 당원님들 대표기도 했고, 그런데 정말 국민의힘의 지금 행보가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사회 보셔, 거기?
우리 국민의힘에서 다시 일어나서 제대로 윤석열 대통령 탄핵 각하를 갈 수 있도록 이렇게 힘을 써야 된다고 봅니다.
사회 보셔? 여기하고 관계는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 같이 외쳐주시는데 어, 저희가 전국적으로 그래서 자유우파 제대로 된 세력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자유, 대한민국 자유대연합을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하고 관계는 있어요? 아, 저 조수경 대표요. 대, 자유대연합 대표. 조수경, 조에스더.
우리 제가 한국자유총연맹 당원 어, 저기 위원장이기도 한데요.
요거 mugunghwa7 좀 눌러주세요, 지금.
우리 같이 자문위원으로 활동하시는 부산에서부터 올라오셨습니다.
지금 mugunghwa7 좀 눌러주세요.
그래서 같이 우리 삼일공 항쟁에서 같이 항쟁하셨던 우리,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이 중국 속국이 될 수 있는 상황인 거 아십니까?
지금 눌러주세요.
공자학원 막는 운동을 하고 계셔서 중국의 속국이 되는 상황 어느 누구보다 잘 아시는데요.
이쁘다. 서울이 집이에요? 선물 하나 줄게요, 이거.
우리 삼일 항쟁과 그다음에 중국 속국이 한국이 되지 않도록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져. 아니, 변호인단 없잖아. 변, 변호인단. 어, 빨리, 빨리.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무궁화 세븐.
날씨도 추운데 이 자리에 나오셔가지고 어, 우리가 정말 한마음 한뜻으로 뭉치고 싸워서 이겨야 되는 지금 이 순간입니다.
찾아봐요, 무궁화 세븐. 유튜브 검색. 여기. 무궁화 우리나라 꽃. 그다음에 럭키 세븐을 붙여. 행운의 칠. 아예, 제 얼굴 나와.
어, 목숨 바쳐서 지킨 대한민국을 이제는 목숨 걸고 다시 지켜야 될 그런 상황이 왔습니다.
나오죠? 구독 눌렀어요? 여기.
어, 저희가 엊그저께 그 저전 주일 수요일 날 이곳에서 어, 백, 백만 명 플러스 알파 백오만 명 탄원서를 윤석열 대통령 재판을 각하시키라고, 재판 무효시키달라고 백만 명하고 백오만 명 탄원서를 헌법재판소에 제출했습니다.
봐요? 여기 나오는 거 봐봐. 마이크 딱 들어봐요. 나오죠? 좀 이쁘다잖아, 내가. 어?
그 탄원서가 박스에 상자당 한 상자에 만 장씩 들어갔는데 만 장씩 들어가는 그 박스로 한 트럭이 왔습니다.
실시간. 오늘 우리가 변호인단, 국민변호인단
일 톤 트럭 한 트럭이 와가지고 이곳에 쌓아놓고 우리 애국자분들이 다 모여가지고 우리 부방대, 전국 부방대의 회원들이 다 모여가지고 여기서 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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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가지고 전부 다 접수를 시켰어요.
많이
헌법재판관들이 양심 있고 정말 머리가 석두가 아니고 돌대가리가 아니라면, 정말 양심과 법이 있다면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은 당연히 각하가 돼야 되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은 재판 무효가 돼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 죄가 뭐가 죄가 있습니까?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 죄가 있습니까? 죄가 없습니다. 죄가 없는 거를 이 더불어 공산당 그리고 선거조작당, 선거조작위원회 이것들이 묶어가지고 대통령을 탄핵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더불어공산당은 범죄 집단당입니다. 그 더불어민주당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기꾼 있죠, 성폭력범 있죠, 강간범 있죠, 절도범 있죠. 이 범죄 종합 선물 세트당입니다. 이 더불어민주당을 해체시켜야만이 대한민국은 정상으로 갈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선거관리위원회를 해산시켜야만이 대한민국은 정상으로 갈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을 할 수 있는 것이 윤석열 대통령밖에 없습니다. 반국가 세력과 싸울 수 있는 아주 투혼의 정말로 오직 국민만 바라보고 간다고 약속하신 그 윤석열 대통령을 우리는 지켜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 지키는 것이 대한민국을 지키는 것입니다. 탄핵 각하! 탄핵 각하! 윤석열
조금만, 조금만 이쪽으로.
대통령!
기자분하고 안 보여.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한 말씀이고요.
삼공일 공일일오 구사칠팔 육일 대한민국 자유대연합 삼공일 공일일오 구사칠팔
우리 백만 명 이렇게 탄원서 왔다는 게 너무 기쁘고요. 그리고 저희가 마지막으로 어, 제가 어, 천만 대한인 대연합으로 해서 기독교 단체들 다 함께, 그리고 교포 단체들 다 함께, 자유파들 다 함께 해서 윤석열 대통령 어, 제 첫 재판, 헌법재판소 재판기 십이월 이십칠일에 저희가 탄원서를 냈었습니다.
용역.
제가 청구인으로 냈었고요. 그리고 어, 판결 일어나기 전에 저희가 천만 대한인 대연합으로 해서 다시 탄원서를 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육천만 국민들이 다 같이 뭉쳐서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은 누굽니까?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이 죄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탄핵 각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게 공수처 항쟁하셨던, 헌법재판소 항쟁하셨던 우리 열사, 순국열사의 뜻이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우리 그러면 마지막으로 다시 탄핵 각하하라 외치겠습니다. 탄핵 각하하라!
각하라!
윤석열 대통령 탄핵 각하하라!
각하라!
대한민국 만세!
만세!
대한민국 만세!
만세!
우리 순국 열사분들 만세!
후열상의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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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애국열사 국민추모위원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다, 어, 지금 어, 지금까지 그, 어, 긴 시간 동안 이렇게 기자회견 해주시고 이렇게 그 돌아가신 분들 추모 그리고 기도를 해주신 어, 저기 그 현수막의 문구를 보니까 되게 마음에 많이 와닿더라고요.
박수 한번 하고 가야지. 수고 많으셨습니다. 할렐루야. 조수경 대표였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어, 안 나와요? 이, 요걸로 여기 그 소개.